네, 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올스타 타워 디펜스입니다. 올스타 타워디펜스 구마씨는 여태껏 한 번도 한 적이 없지만 이번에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러면 올스타 타워디펜스 어떤 코드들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우선 올스타 타워디펜스 같은 경우는 타워 디펜스, 기존의 타워 디펜스는 구마씨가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타워 디펜스인데 만화 캐릭터라든지 이런 거를 올스타라고 표현하나 봐요. 이제 뭐 나루토라든지 손오공이라든지 이런 만화 캐릭터들이 와가지고 타워 디펜스를 지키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부분으로 이동하니까 이런 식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비롯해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와우. 와우와우와우와 너무 이쁘죠? 그러면 여기서 구마씨가 여러분들에게 코드를 공개하겠습니다. 코드는, 첫 번째 코드는 240, 그다음에 K 얼리거든요. 네, 요 코드고, 구마씨는 이미 코드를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 영상을 찍었어요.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코드를 입력하는 바람에 코드 입력하는 부분이 다 잘렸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다시 입력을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코드는 240K earlier고요. 두 번째 코드는 use code DESSIYT 요 코드입니다. 요 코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코드는 December 그 다음에 fun 2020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코드는 subtoinfernasu 요 코드입니다. subtoinfernasu 코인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코드는 sub2 navy, 그 다음에 xflame 다섯 번째 코드. 그리고 여섯 번째 코드는 noclypsub 요겁니다. 여섯 번째 코드. 그리고 일곱 번째 코드는 네, Frangosub. 여러분들이 코드를 이미 사용하셨으면 코드를 사용했다고 표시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코드를 사용하지 않으셨 분들은 구마씨가 알려드린 코드를 입력하면 바로 이쪽에 코드를 입력했다고 나오면서 뭐 150 gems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전에 확인을 했거든요. 그리고 코드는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드릴 거고 화면에도 띄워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게 너무 빨라서 코드를 모를 수 있으니까 지금 녹화하는 영상 화면에 코드를 띄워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영상 더보기 그리고 댓글로도 코드 알려드릴 테니까 올스타 타워디펜스 코드 7개 꼭 사용하셔가지고 재밌는 스토리 모드 그리고 재밌는 올스타 타워디펜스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구마씨는 앞으로 더 좋은 로블록스 소식과 꿀팁 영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